안녕하세요. 뜨락식물입니다. 어, 오늘 아침은 어, 며칠째 지금 우리 마당 마당 정원을 정리를 어, 하는 중인데 그 짬, 짬을 약간 내서 지금 동영상을 한번 촬영해 보려고 지금 시작하고 있습니다. 요 지금 며칠째 이렇게 어, 꽃을 피워놨는 요 작년에 심고 다 죽었는 빈 화분에다가 이렇게 하단에다가 이렇게 조그만 미니 하단에다가 이렇게 여러 가지를 합식 한번 해봤습니다. 캄파눌라 등 잘 커줄런지 모르겠습니다. 지금 어, 요 마을 앞에 우리 집 앞에 여기 도로도 간다고 우리 마당이 거의 반턴은 다 들어가 가지고 지금 공사 어, 지금 한 일 년째 하고 있고 내년 오월달 돼야 한 일 년 더 있어야 공사 끝난다 하는데 그때까지 못 기다려 가지고 요 틈틈이 어, 하단을 조금 조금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. 다이시아, 너무나 예쁜 다이시아, 음, 와송, 백화, 노벨리아, 노벨리아 이렇게 예쁘게 잘 크고 있습니다. 달리아, 얘는 도라지. 아, 빈통, 노는 통이 있어가지고 버려야 할 거. 옛날에 뭐, 그 잡곡 분리하는 건데, 아, 작년에, 아, 이렇게 내가 저 길 끝에다가 이 도, 어, 도로 들어가기 전에 길 끝에 전부 뗐는데 저까지 마당이었는데 거기 뒀다가 여 공사하면서 어, 우리 신랑이 그, 어, 반장님이 공사 반장님이 뭐냐고 물어서 도라지라 하니까 그래가 들다 줄라 카요. 우리 신랑이 아 버려도 된다고 막 그렇게 해가지고 반장님 그래도 억지로 옮겨다 주셨는데 너무나 고맙고 감사해갖고 도라지도 잘 크고 있습니다. 우리 신랑은 소득이 안 되는 일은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늘 어, 제가 잔소리 듣고 어, 욕도 얻어먹습니다. 별 소득도 없는 일에 맨날 시간 투자하고 어, 몸 투자한다고.
그래도 뭐 한쪽 귀에 떴고 한쪽 귀를 흘리고, 저는 저 좋아하는, 저 사랑하는 꽃을 한 폭이라도 더, 어, 가꾸고 남기기 위해서 열심히 열심히, 어, 시간만 있으면은, 어, 꽃을 심고 있습니다. 아, 요거는 장미, 장미가 지금 십 년이 넘는데 요 소나무, 소나무 밑에다가 요렇게 심어 놔놨까나 이게 뭐 죽지도 않고 크지도 않고 항상 요대로입니다. 그래도 봄만 되면은 일 년에 한 번씩 이렇게 왕성하게, 어, 꽃을 피워주니까 너무너무 고마운, 우리 집에서 고맙고 사랑스러운 장미입니다. 이렇게, 이렇게 얘네들도 무럭무럭 잘 자라고 있습니다. 백화, 천량, 천리홍, 천일홍, 천일홍. 얘네들, 얘네들도 이제 꽃을 피려고 왕성하게 지금 맺어가 있는데, 어, 요쪽 뒤로, 요쪽 뒤로는 제가 다 쳐붓습니다. 이 나무가, 어, 상할 것 같아 가지고 키가 이마치 크길래 나무 때문에, 어, 소나무 때문에 내가 왕창 다 쳐붓는데 요쪽으로는, 어, 꽃을 못 볼 것 같습니다. 음, 요쪽만, 요쪽만 뭐 꽃 피면 구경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얘네들도 잘 크고 있고, 얘네들도 며칠 전에 심었는데 지금 매일 물 주고 관리를 해 잘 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얘네들, 얘네들 캄파눌라 유튜브 보니까 어떤 분이 요렇게 심어가 너무 잘 키워가지고 오늘 아침에 얘네들은 오늘 아침에 실행 한번 해보았습니다. 요렇게 예쁘게 잘 커라. 그래가 요, 요 앵두나무 작년에, 작년, 저작년이구나. 저작년에 앵두나무 사다가 심었는데 이렇게 원래 딱 두 개 펴, 두 개의 열매가 열렸습니다. 요렇게 지금 열려가지고 요래 두 개, 딱 두 개가 열려가지고 지금 빨갛게 익어가고 있습니다. 누구 입에 들어갈지 정말 궁금합니다. <laughs> 이렇게 내년에는 아마 좀 많이 열릴 것 같습니다. 다시야. 그리고 요렇게 이렇게 틈만 있으면 이렇게 원래 다 심었는데 내년 되면은 아마 어우러지면 좀 이쁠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요쪽, 요쪽도 이렇게 지금 어, 작업하다가 말았는데 이렇게 쫙 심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능수화랑 이거는 작년에 경기도 캠핑 갔다가 어, 꽃이 너무 이뻐 가지고 몇 가지 얻어 가지고 이렇게 삽목해 갖고 잘 살려 가지고 그래 잘 크고 있습니다. 아마 몇 년 있으면 꽃이 필 것 같습니다. 아직까지 나무 이름은 뭔지 어, 검색을 못 해봤습니다. 이렇게 오늘 아침은 상쾌한 아침을 맞이하여 어, 우리 집 마당, 마당 한쪽에 있는 정원을 영상에 담아 보았습니다. 모든 모든 꽃님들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 안녕.